안녕하십니까, 루낚TV 김옥수입니다. 오늘은 농어낚시입니다. 농어낚시 기수역 광양입니다. 여기가 가끔 따오기가 나온대요. 작년에 이쪽 라인에서 한 농어 삼십에서 한 제일 큰 게 육십까지 해서 제가 한 사오십 마리 잡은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사월부터 시작해갖고 오월달까지 많이 잡았는데 지금 오월인데 아직도 물이 찹니다. 차. 저기 알짜 낚시 나와 있네. <laughs> 그래서 아직 수온은 차지만 그래도 농어가 나오긴 나온다니까 한번 또 왔습니다. 세 번째 와서 빵 쳤어요. 여기는 들물 때는 여기가 물이 차니까 여기가 물이 빠졌을 때 오셔야 돼요. 다리 미치거든요. 날물, 중날물 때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장화 신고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냥 물이 좀 차면 웨이드를 입고 들어갈 수도 있고, 미끄러우니까 항상 조심하십시오. 아, 지인분이 엊그저께 여기서 topwater로 한 팔자 되는 따오기급을 랜딩하다가 다 와갖고 틀렸다 그러더라고요. minnow에도 나오고, 원래는 지그헤드 잘 나오는데 올해는 minnow하고 minnow가 좀 나은 것 같아요. 들어가서 낚시해 볼게요. 잡았어? <laughs> 바람이 많이 분데? 아, 가장자리 물색이 흐리네. 여기가 물골들이 굉장히 많아요. 중간에 다 모래밭인데 중간에 막 물골도 있고, 물이 좀 더 빠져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하고 여기서부터 좀 다리 사이까지 한번 해볼게요. 세정을 하나 전용으로 사야 될 것 같아. 그 머리 잘린 거 있잖아. 그 뭐, 어디서 팔더라. 나 하나 주문해놨어. <laughs> minnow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라팔라카 엑스레이인 거. <laughs> 와, 뭔 바람이 이리 많이 분대. 날아가도 안 한다. 날아가도 안 해. 어? 왔어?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수탁 왔어. 오, 있구만. 어? Minnow? 그러니까 minnow 써야 돼. 한 마리 왔습니다. 그럼 뭔디? 웜으로 썼다고? 오, 밑에 있는 갑다. 괜찮냐? 오, 괜찮다, 사이즈. 아, 웜으로 바꾼 거야? 와, 한 마리 잡았어요. 오, 사이즈 좋아.
세 번째만이야, 세 번째만 지금.
오, 동훈이 웜으로. 아, 사십 되겠는데? 이야, 사이즈 좋다.
요, 봐봐. 아, 또 이거 공격당했단 말이야. 다쳤다. 그래도 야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봐봐. 아, 딱 붙어. 하나, 둘. 오, 오, 부럽다. 오자마자. <laughs> 아, 또 어떤 찌낚시 하신 분이 와붙네. 저 아저씨 좀 드려라, 한다고 뭐. 어? 저 아저씨 드려. 아, 뭐야. 비늘이 잡았어. 아, 또. 어? 왜 저, 어, 살려줘, 브로. 그래. 안 가져가면 살려줘야지. 타버트를 치도 못 얻었다. 바람 못 꼈어. 좋겠다, 정훈이야. 왔어! 오, 민어, 민어 왔습니다, 민어. 와. 왔습니다. 민어, 오. 와, 또 힘 좀, 힘 좀 쓰는데? 와, 농어입니다, 농어. 아, 근데 별로 안 크다. 아가미에 걸렸네. 아, 으, 으. 아, 에깅스타 플러스입니다, 플러스. <laughs> 물살이 세니까. 아, 으아, 이쪽으로. 오, 와, 따 힘 좋다. 아, 근데 별로, 아까 정훈이 거 많은데? 어, 사자다, 사자. 아, 사자. <laughs> 으, 잡았어. 이야. <laughs> 잡았습니다. <laughs> 한 마리. 아, 이야. 어우. 라팔라 섀도우, 섀도우 랩으로. <laughs> 어우. 와, 딱 그래도 있네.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. 아, 사진 하나 찍고요. 아, 섀도우 랩.
섀도우
괜찮아.
하나,
자,
그래서
어. 와, 깨끗한데, 이놈은. 방생, 첫수 방생. 알차 있는 것 같아. 어, 지금. 알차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방생을 하... 아, 가라. 아이고. 죽은 건 아니지? 죽어봤나? 어, 살았어. 살았어. 갔어. 갔어. <laughs> 계속 죽은 척 했어. <laughs> 어, 방생했습니다. 와, 안 나올 줄 알았더만 그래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알짜다씨 웜으로 잡고 저는 minnow로. 좀 큰 거 잡아야 되는데, 아, minnow에 잡히면 원래 큰데. 지금 제가 사용한 로드는 시오코 에깅스타 플러스입니다. 팔육이 미디움 라이트. 이게 무늬오징어 대인데 팔 점 육 피트라 농어 낚시도 가능해요. 초리대가 좀 휨새가 좀 있어가지고. 그래서 minnow나 topwater 쓰기는 좋아요. 무늬오징어 써도 되고 갑오징어 써도 되고. 어. 릴은 크리만 캠픽 이천오백 번입니다. 엥? 굉장히 <laughs> 튼튼한 릴이에요. 진짜 나 써봤거든요. 에깅 낚시 때도 썼는데 이천오백 번이라 농어 낚시에도 딱 좋아요. 아, 비가 온다. 아, 빗방울 떨어져 본데. minnow는 던져고 그냥 감기만 하면 돼요. 근데 뭐, 그 shallow용을 쓰는, 얘기하면 서스펜딩이거든요. 제가 쓴 minnow는 라팔라, 라팔라 suspending minnow입니다. 근데 가까이 먹었어요, 저거. 물꼬리 저쪽으로 하나 내려가고 이쪽으로 하나 내려가고 그러거든요. 작년 같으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올해는 지금 들물에 좀 들어왔다가 물꼬리에 안 머물고 다 빠져나가 본 것 같아요. 아, 다 바람만 안 불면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 아, 섀도우랩 미끌려 갖고 타겠어요. 끊어 먹었어요. 수장. 어, 전곡, 전곡 minnow 백 에프입니다. Floating입니다. 아까는 S, suspending이고 이건 floating입니다. 전곡 농어용 배스용도 가능하고 백 밀리미터. 좀 날씬해가지고 농어 치기에는 괜찮은데, 아, 잘 나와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. 한 마리 나오고 안 나오네. 찌낚시 하신 분들 겁나 많이 하네.
지금 감생이 금옥이라 그러대요. 엊그저께 지인분이 감생이 잡아갖고 <laughs> 놔뒀더라고. 근데 죽어버려가지고 살려줄 수도 없고, 그래서 제가 가져왔긴 가져왔, 가져와갖고 <laughs> 먹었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사라져 있으면 제가 살려줬을 건데 죽어가지고. 오월이 감성이, 감성돔 금어기랍니다. 참고하십시오. 누구나 낚시하다 보니까 그런 걸 몰랐어요. 지금 그리고 지금 문어 금어기예요. 오늘부터 문어가 금어기가 시작됐습니다. 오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문어 금어기예요. 참고하십시오. 이제 문어 금어기 끝나면 농어 좀 다니다가 배스 좀 다니다가 문어 금어기 끝나면 이제 문어 낚시 다니는, 어, 와, 와, 툭툭 쳤는데, 아, 놓쳤습니다. 방금 밑으로 왔는데, 아, 툭 때렸는데. 포인트를 한번 저 밑으로 이동해 봐야 되겠어. 알짜낚시 아래로 내려갔어. 나도 이동해 봐야겠어. <laughs> 보고, 와, 복어가 쳤나봐. 복어가 물었어. 민호, 뭐, 겁나 성질 보는데? 아, 미안해. 뭐, 니가 와서 본 거지. 나가 물냐? 안 할게, 새끼야. 어, 복어가, <laughs> 복어가 다 물었구네. 아, 왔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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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 아, 그, 크진 않은데. 어, 와, 점농어다, 점농어. 점농어. 으야, 별로 안 커. 점농어 한 마리. 아, 점농어 나왔어, 점농어. 어, 별로 안 큰데? 와, 또 이쁘다. 점농어. 점농어. 전곡은 타치우오 구공이 라이트 때입니다. 아, 점농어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깔따구야, 깔따구야. <laughs> 아, 뭐야? 아, 딱 깔따구가 불었는데? <laughs> 전곡 거. 전곡 minnow. 아, 아까 입질 한번 받긴 받았네.
없지.
Minnow 있어. 봐봐. 아. 전곡 minnow 백 에프. 어? Minnow 쓰면 큰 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방생. 오늘 작은 방생하겠습니다. 가라? 어, 잘 갔어. 와따, 물 엄청나게 많이 빠졌네. 다 빠졌네. <laughs> 물골인데 물골도 수심이 겁나 낮아졌습니다. 진짜 예전에 여기서 많이 나왔는데 이상하게 올해는 안 나와, 안 나와. 여기에 엄청 많이 몰려 있었거든요. 물 빠져나왔는데 안 나오네. 아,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오늘 두 태클. 하나는 웜채비, 하나는 minnow topwater 채비. 아, topwater로 저쪽에 가가지고 topwater를 쳤어요. Topwater 물고기 툭툭툭툭 온데 그냥 빵! <laughs> 넘어가 빵 했는데 못 먹었어. 미스 바이트. 그대로 입질이 없더라고. 아, 아까워. 올해는 물꼬리 해가지고 아직 안 붙었습니다. 저 상류 다리 그 주변에서만 좀 붙었고, 저, 아, 저기는 못 들어가요. 지금 물 빠지면 저 꼬랑색인데 저 찌낚시 하신 분들이에요. 지금 저 다리 밑에 있잖아요. 저 밑에가 바로 바닷가고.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짬뽕, 밥. 밥 먹고 이제 일하러 가야겠다. 철수, 철수.